안녕하세요. 어느새 귤 까먹는 계절이 돌아왔네요. 올해도 어김없이 귤 한 박스를 샀는데요. 까먹다 보니 아이들 어릴 때 귤 먹을 때마다 등장했던 단골 시 하나가 있어서 귤 그리는 과정과 시에 대한 에피소드를 이번 영상에 담아봅니다. 어느 날 아들 녀석이 아홉 살 때의 일이다. 학교에서 숙제를 내주었는지 바닥에 배를 깔고 웅얼웅얼 하는 소리가 들려온다. 나는 졸린 상황이어서 그런가 보다 생각하고 막 잠들려는 찰나, 귤 한 개가 방보다 크다 하는 소리가 들려오는 순간 그대로 바닥을 치고 일어나는 나, 내 잠을 확 달아나게 만들었던 시. 귤 한 개, 박경용. 귤 한 개가 방을 가득 채운다. 짜릿하고 향깃한 냄새로 물들이고 양지짝의 환한 빛으로 물들이고 사르르 군침 도는 맛으로 물들이고 귤 한 개가 방보다 크다. 스케치를 시작한다. 채색 직전의 순간이다. 긴장감 때문에 커피 한 잔을 입에 문다. 채색 시작. 귤을 채색하다 보니 팔레트 안에도 온통 귤 향기가 가득하다. 귤 채색이 다 끝난 후 바로 배경칠에 들어가는데 배경은 황토빛으로 펴바르고 귤 향기를 표현하고자 소금을 배경 위에 살살 뿌린다. 혹 귤이 소금 간되어 짤지도 모르겠다. 소금 뿌리는 과정이 상당히 재미있으니 한번 계속 지켜보세요.
먼저 하지 위에 물을 쓸어주듯 발라준다. 이는 물감이 하지에 잘 스며들게 하기 위해서다. 물기가 조금 날아간 상태에서 이번에는 배경색을 살살 칠해준다. 그리고 물감이 어느 정도 말랐을 무렵에 배경 위에 소금을 뿌려준다. 이제 물감이 마를 때까지 기다린다. 이 과정은 소금이 물감을 빨아들인다고 생각하면 된다. 이런 비슷한 표현 기법은 휴지도 있고 스펀지도 있는 것으로 안다. 물기가 마르면 소금을 살살 털어준다. 너무 마르면 딱 붙어 있기도 하지만 결국엔 다 털어진다. 소금이 귤물이 들어 이쁜 규석 같다. 소금을 털어낸 배경이다. 마르면서 서서히 물감을 빨아들인 소금의 역할에 효과음처럼 귤 향기도 효과향인 양 나타났다. 귤 채색 마무리. 그때 당시에 아들 녀석이 귤을 반쪽 가르며 한마디 한다. 클릭클릭 귤 마우스란다. 그래서 나도 선을 없애며 한마디 한다. 클릭클릭 무선 마우스.